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몽고메리 버스에서 생긴 일이라는 책을 읽어줄 거예요. 그럼 책 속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몽고메리 버스에서 생긴 일. 백근석을 정지성 그림. 파크스 부인은 앨라배마 주 몽고메리에 사는 흑인 아줌마예요. 후휴, 피곤하다. 하루 종일 재봉일을 하느라 지친 파크스 부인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터덜터덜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갔어요. 잠시 후 버스에 오른 파크스 부인은 흑인이 앉는 자리에 앉았어요. 파크스 부인이 살던 앨라배마주에는 백인이 앉는 자리와 흑인이 앉는 자리가 따로 정해져 있었어요. 아, 졸려. 몹시 피곤했던 파크스 부인은 자리에 앉자마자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어요. 그때 누군가 파크스 부인을 깨웠어요. 이봐, 당장 일어나! 그 사람은 바로 버스 운전사였어요. 왜 그러시죠? 깜짝 놀란 파크스 부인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당장 저 손님에게 자리를 양보하란 말이야. 버스 운전사는 빈자리를 찾고 있는 백인 남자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잠시 망설이던 파크스 부인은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럴 수는 없어요. 지금 저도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자 버스 운전사는 화가 나서 더욱 큰 소리로 말했어요. 당장 일어나지 않으면 경찰을 부를 테다. 하지만 파크스 부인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버스에 타고 있던 다른 흑인들은 마음을 조마조마 졸였어요. 백인에게 대들다니 용감한 부인이로군. 그러게 말이에요. 결국 파크스 부인은 경찰에 잡혀가고 말았어요. 이 이야기는 수많은 흑인들에게 전해졌어요. 파크스 부인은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억울한 일을 당한 거예요. 맞아요. 이제부터 버스를 타지 맙시다. 흑인들은 백인들의 차별에 맞서 힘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부터 흑인들은 버스에 타지 않았어요. 걸어다니는가 택시를 타든가 하면 노새나 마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버스는 텅 빈 채로 다니는 버스가 많아졌지요.
한 할머니는 지팡이를 짚고 걸었지만 표정만은 무척 밝았어요. 그동안 백인들에게 차별당한 것에 비하면 이건 힘든 것도 아니야. 나는 지금 아주 행복해. 왜냐하면 자유와 권리를 찾기 위해 걷고 있으니까. 흑인 손님들을 모두 잃은 버스 회사는 마침내 문을 닫아야 할 정도로 어려워졌어요. 도대체 당신들이 원하는 게 뭐야? 백인들이 흑인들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흑인들은 주장을 전했어요. 흑인과 백인을 차별하지 않고 먼저 버스에 탄 순서대로 자리에 앉기, 모든 손님을 친절하게 대해줄 것, 흑인 버스 운전사를 채용할 것. 말도 안 되는 소리! 그건 우리 앨라배마주의 법에 맞지 않는다고! 백인들은 흑인들의 요구를 받아 들어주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앨라배마주의 법이 잘못된 거야. 우리들의 주장을 미국 전체에 알리자. 흑인들은 미국 연방 대법원에 억울함을 호소했어요. 판사들은 앨라배마주의 법을 찬찬히 훑어보았어요. 그리고 아주 멋진 판결을 내렸어요. 미국 연방 대법원은 버스 안에서 흑백 차별을 허용한 앨라배마주의 법이 미국 헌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판단한다. 만세, 우리가 이겼어요. 앨라배마주의 흑인들은 덩실덩실 춤을 추며 좋아했어요. 파크스 부인은 기쁨에 눈물을 흘렸어요. 이 이야기는 다른 곳에서 사는 흑인들에게도 널리 전해졌어요. 앨라배마주의 흑인들이 정말 큰일을 해냈어요. 맞아요. 우리도 잘못된 일이 있으면 고치기 위해 노력해요. 파크스 부인의 용기 있는 작은 행동은 수많은 흑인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어요. 끝. 꼬마 철학자. 피부색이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면 안 돼요. 맞아요. 여러분도 차별하는 일이 없도록 친구들을 존중하면서 살아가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